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통해서 본 전자책을 검색 설치하신 다음 클릭하시면 첫 화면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이 첫 화면은 고객의 요청에 따라 정보넷에서 만들어 드립니다. 제일 위에는 책의 제목이 나오고 그 다음에 저자 이름이 나오고 버튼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전자책 리스트, 두 번째는 저자 소개 버튼입니다. 먼저 전자책 리스트를 클릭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 책의 챕터, 챕터별로 목록이 나옵니다. 일 장, 이 장, 삼 장, 사 장, 오 장 해서 저자가 새로이 지금 새 챕터를 저술하셔서 여기에 올려놓으시면은 십사 장, 십오 장 계속해서 이 위쪽으로 새로운 챕터가 동쪽으로 붙게 됩니다. 그러면은 어느 한 챕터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. 제구 장 전심으로 찾는다는 것. 그러면 그 챕터의 첫 페이지, 이 커버 페이지가 나오고 그 다음에 넘기시면은 첫 번째 페이지, 두 번째 페이지, 세 번째 페이지가 이렇게 책 넘기듯이 넘어가면서 다음 페이지가 보게 됩니다. 그 전후로 보시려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슬라이딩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한 손 모드도 있습니다. 한 손으로 핸드폰을 잡은 채로 한 손 엄지손가락으로 넘기시려면 가운데 부분을 살짝 이렇게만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오른쪽으로 살짝 이렇게 터치. 그래서 전철 같은 데서 한 손에 손잡이를 잡고 또 한 손으로 핸드폰을 보시면서 얼마든지 이 책장을 넘기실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대부분의 스마트폰 기기는 가운데 아래에 홈 버튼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왼쪽에 검게 보이지, 검은색으로 보이지는 않지만은 메뉴 버튼이라는 것이 있습니다. 어떤 스마트폰 기기는 살짝 누르면 메뉴가 나타나고 다시 누르면 없어지고, 또 어떤 스마트폰 갤럭시 파이브 에스라든가 엘지 지 쓰리 같은 요즘 나오는 기기들은 오래 누르고 있어야 됩니다. 오래 누르고 계시면은 메뉴 버튼이 나옵니다. 메뉴 버튼을 통해서 갖가지 기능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부터 살펴보십시다. 메뉴 버튼을 누르시면은 첫 번째 현재 페이지 번호라는 메뉴가 나옵니다. 이것을 누르시면은 원본 현재 페이지 번호 칠 슬래시 십일 이렇게 나오죠. 총 이 챕터의 페이지 수는 십일 페이지입니다. 그 중에서 일곱 번째 페이지라는 뜻입니다. 현재 페이지가. 그리고 앞에 원본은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만은 본 전자책은 my book과 원본북으로 나눠져 있습니다. 원본북은 다운받은 그 상태 그대로이고 my, my book은 원본북 중에서도 내가 원하는 페이지들을 my book으로 보내서 새로운 에, 책, 책갈피를 모아놓은 것과 같은 새로운 책이 되는 기능입니다. 현재는 원본북의 현재 페이지 번호가 칠 페이지란 뜻입니다. 살짝 다시 터치하시면 없어지죠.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. 현재 페이지 번호 누르시면 나오고 없어지고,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십시다. 그 다음에 다시 현재 페이지 번호 하면은 구 페이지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터치했으면은 없어지고, 그 다음 십일 페이지로 넘어가 봅시다. 십 페이지, 십일 페이지. 여기가 십일 페이지겠죠? 확인해 봅시다. 십일 페이지. 터치하면 없어지고, 그 다음 페이지로 넘기면 더 이상 넘어갈 페이지가 없습니다. 십일 페이지가 마지막 페이지니까. 그 다음 기능은 페이지 바로가기입니다. 페이지 바로가기는 요 아래쪽 왼쪽에서 두 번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페이지 바로가기를 누르시면은 이와 같은 창이 뜨는데, 제일 위에는 이 책의 제목, 그 다음에 페이지 번호 입력해서 영부터 십일까지 가능, 총 십일 페이지까지거든요. 그리고 본 전자책에서는 일 페이지가 첫 페이지가 아니라 영 페이지가 첫 페이지입니다. 항상 챕터의 영 페이지가 첫 페이지인데 영 페이지는 챕터의 장을, 첫 장을 커버를 알려주는 페이지이기 때문에 영으로 했고, 실제 내용은 일 페이지부터 들어가게 됩니다. 그리고 취소 버튼이 있고, 취소 버튼 누르면 다시 그 창이 없어지고, 다시 한번 해보시겠습니다. 페이지 바로 가기. 그 다음에 바로 숫자 패드가 나옵니다. 그래서 오 페이지 하면 오를 누르고, 그 다음에 입력한 페이지로 바로 가기, 이 클릭 여기를 한 번만 누르면 오 페이지로 바로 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오 페이지죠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페이지 바로 가기 누르시고 칠 클릭, 숫자 누르고 클릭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. 그러면 칠 페이지로 바로 갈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다시 또 페이지 바로 가기 영 클릭하면은 첫 페이지, 챕터의 첫 장이 나옵니다. 여기는 일 페이지겠고, 그렇게 해서 현재 페이지 보는 법과 페이지 바로 가기를 살펴보았습니다.